일 편 고교학점제가 뭐야? 희망아, 들었어? 우리 이 학년 때 들을 과목을 정해야 한대.
이 학년 과목을 선택해야 한다고? 과목을 왜 선택해?
우리 학년이 고교학점제가 전면 도입되는 학년이잖아.
고교학점제? 과목 선택? 그게 뭔데?
고교학점제는 자기가 배우고 싶은 과목을 스스로 선택해서 학점을 채워서 졸업하는 제도야. 정해진 과목을 동일하게 배우는 일률적인 교육과정에서 학생의 진로와 적성에 따라 설계되는 다양한 교육과정으로 바뀌었어. 그래서 개인별로 어떤 수업을 선택해서 듣느냐에 따라 시간표가 달라지지.
근데 학점이 뭐야?
학점은 배울학의 점점, 고등학교 생활 동안 과목을 잘 이수했는지를 표시하는 도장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돼. 우리가 공통국어 일을 몇 시간 듣지?
일주일에 네 시간 듣잖아.
맞아. 그럼 일 학기 동안 공통국어 수업을 들으면서 이수를 하면 네 개의 학점, 도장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돼. 그 도장을 백구십이 개를 받아야 졸업을 할 수 있지.
근데 이수가 뭐야?
밟을 이에 닦을 수, 배움을 밟아 나가며 익혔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 정해진 수업을 듣고 그 수업에 필요한 조건을 충족하면 이수를 하는 거지.
그럼 수업만 들으면 돼?
아니, 이수했다고 인정받기 위해서 꼭 넘겨야 하는 가장 낮은 기준점이 있어. 이걸 최소 성취 수준이라고 해. 만약 이 기준을 넘기지 못하면 그 과목은 이수되지 못하고 미이수가 되는 거야.
그럼 기준점은 어떻게 되는데?
오, 예리한 질문이야. 과목을 이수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충족해야 해. 먼저 선택한 과목 수업의 삼분의 이 이상을 출석해야 하고 학업 성취율 사십 퍼센트 이상을 도달해야 하지.
아, 진짜, 너 자꾸 어려운 말 쓸래? 학업 성취율이 뭐야?
질문하는 건 참 좋은 태도야. 아, 학업 성취율이라는 말이 어려울 수 있겠다. 쉽게 우리가 중간고사, 기말고사, 수행평가로 학기말 성적이 최종 나오잖아. 사십 점 이상이 되면 사십 퍼센트의 학업 성취를 이루었다고 보는 거지. 대부분 학교에서는 말이야, 학생 수준과 과목의 난이도에 따라 별도로 정하는 평가 방식으로 산출하는 학교는 조금 다르지만, 그건 너무 어려우니 패스!
음, 그럼 내가 듣고 싶은 과목을 듣고 백구십이 학점을 채우면 된다고 했지? 그럼 꼭 학교에서 안 들어도 되겠네.
맞아. 공동교육과정 같은 학점 이수가 되는 학교 밖 교육으로 학점을 채울 수도 있어.
그럼 학교는 나오되 비는 시간이 있을 수도 있겠군.
응, 그런 시간을 공강이라고 하지. 다른 교육 활동으로 학점을 채워서 공강이 생길 수도 있고, 과목 선택에 따라 시간표가 달라지게 되면서 공강이 생길 수도 있어.
그럼 과목 선택하기 전에 우리 형한테 물어봐야겠다. 공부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어보고.
희망이 형이 대학교 일 학년인가?
응, 맞아. 우리 형 우리 학교 나왔잖아. 개설된 과목들도 비슷하지 않을까?
희망아, 너희 형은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이 적용된 학년이고 우리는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 적용되는 학년이라 많은 것들이 달라졌어.
엥? 아직도 안 끝났다고?
그래도 차근차근 알아놓으면 익숙해질 테니까 내가 주로 바뀐 내용을 알려줄게. 첫 번째, 졸업의 요건이 달라졌다. 이건 아까 설명했지? 원래는 고등학교 졸업을 위해서는 각 학년 수업 일수의 삼분의 이 이상을 출석해야 해. 여기에 백구십이 학점 이상을 이수해야 한다는 조건이 더 붙은 거지.
잠깐. 그럼 미수가 되면 다시 처음부터 들어야 해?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되도록 이수 기준을 넘기도록 도와주는 제도가 함께 있는 거지.
그게 선생님들이 매번 강조하시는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인가 보군.
말이 조금 어렵지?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는 학생의 기초 개념을 꼭 이해하도록 보충학습 기회를 주는 제도야. 한번 이수하지 못했다고 끝이 아니라 다시 배울 수 있게 해주고 이수를 도와주는 제도지. 우리가 이야기하면서 두 번째 주요 변화가 나왔는걸? 두 번째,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가 실시된다. 세 번째, 내신 등급 산출 방법이 달라진다. 우리 이천이십사 년에 입학한 선배들은 몇 등급으로 내신 등급이 산출되었는지 알아?
음, 구 등급제였잖아. 우리는 오 등급제고?
맞아. 이전에는 등급이 구 등급이었고 우리부터 오 등급으로 바뀌는 거지.
오케이. 그럼 어떤 과목을 선택할 수 있는 건데?
선택 과목에서 일반 선택, 융합 선택, 진로 선택 과목을 선택할 수 있어. 이것도 주요 변화 중 하나야. 네 번째, 달라진 과목의 체계. 살펴볼까? 원래는 공통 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 진로 선택 과목으로 나뉘었지만 이번에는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인데 선택 과목에서는 일반 선택, 융합 선택, 진로 선택으로 나뉘어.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내신 등급이 나오는 것도 있고 안 나오는 것도 있으니 꼭 과목을 선택하기 전에 더 알아둬야 해. 사회과학의 융합 선택은 제외하고 대부분의 보통 교과는 오 등급 상대평가로 이루어지지. 그리고 우리가 보게 될 이천이십팔 수능도 달라져. 다섯 번째, 수능의 변화. 지금 수능하고 우리가 볼 수능하고 많이 다르지. 지금의 수능이 선택형 수능이었다면 이제 우리가 볼 수능은 공통 과목을 평가하더라고.
아, 그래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과목이 뭔데?
아! 이런 과목들을 선택할 수 있는데 학교별로 개설되는 과목이 다르니 우리 학교 교육과정을 살펴보아야 해.
근데 색깔이 채워져 있는 건 뭐야?
진한 주황색은 수능 과목, 흰색은 오 등급 내신이 산출되는 과목, 연한 노란색은 등급이 산출되지 않고 절대평가만 이루어지는 과목, 하늘색 중 체육과 예술은 절대평가, 교양교과는 절대평가인 과목.
아, 오늘 너무 힘들었다. 어느 정도 알게 된 것 같아. 너튜브에서 조금 더 고교학점제에 대해 찾아봐야겠다. 배움아, 근데 유튜브 속 고교학점제 분위기 이거 뭐야? 어, 뭔가 엄청 부정적인 느낌이야.
나도 봤어. 고교학점제로 새롭게 도입되는 부분에 대한 논란이 많은 것 같더라고. 너는 바뀐 고교학점제가 어떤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난 잘 모르겠어. 우리 학교 친구들의 의견이 궁금해지는데?
맞아. 나도 궁금했어. 우리 한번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해볼까?
좋아. 변화한 고교학점제에 대한 우리 학교 학생들의 의견이 궁금하다면 이 편으로.
변화한 고교학점제에 대한 우리 학교 학생들의 의견이 궁금하다면 이 편으로.